해월선생문집 일 권 십구 장 구십오 편 이수를 보면 모년 다감계, 취일역청음, 거세개공슬, 유군 독파금, 강호 백구영, 상월 벽송심, 막소 동졸, 귀래 이각금. 나이가 드니 깊은 회포를 느끼는데 가을의 날씨는 개었다 흐렸다 하는구나. 온 세상이 모두가 다 거문고를 만들지만 오직 그대만이 홀로 거문고를 타는구나. 강호의 흰 갈매기의 그림자가 비치니 맑고 차가운 달빛에 짙푸른 것은 소나무구나. 마음속으로 기뻐하는 이 못난 늙은이를 비웃지 마라. 그때가 돌아오면 반드시 지금의 나를 깨달을 것이네. 이 시 속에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깊이 크게 회포를 느끼는데 가을의 날씨는 자주 흐렸다 개었다 하니 삭막함을 느낀다고 하였다. 온 세상이 교묘하게 거문고를 만든다고 법석이지만 오직 그 거문고를 타는 사람은 홀로 한 사람 정도령밖에 없다는 것이다. 여기서 교묘하게 거문고를 만든다고 하는 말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이 진인 정도령이라며 가짜 정도령들이 설치며 나서지만 그러나 진실로 진인 정도령이란 한 사람밖에 없다는 말이다.
강호란 강과 호수란 뜻이 있지만 이 세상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다. 즉 이 세상에는 백구, 즉 흰 갈매기의 그림자가 비친다고 하였다. 이 말은 또한 진인 정도령이 나타난다는 말인데 이를 알고 해월선생께서는 홀로 마음속으로 화평하게 기뻐하는 지금의 해월선생 자신을 보고 비웃지 말라고 하였다. 돌아올 사람이 돌아오고 때가 이르면 분명히 지금 내가 왜 그렇게도 기뻐했는지를 알게 될 것이라고 하였다. 해월선생은 미래를 내다보고 매우 즐거워하였지만 주위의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 뭐 그렇게 즐거워할 일도 없는데 즐거워하니 이상하게 생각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을 두고 때가 이르면 다 알게 될 일이라고 한 것을 알 수 있는 것이다. 격암유록 궁을도가에 칠십이 제 해인금척 무궁조화 천호만세. 하나님의 칠십이 궁도수인 해인금척이 무궁조화를 일으켜서 만세토록 태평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였다. 바로 거문고란 해인을 말하는 것이다. 이 해인을 격암유록 은비가에서 즉 비산비야 양백지간, 즉 궁을삼풍지간 해인 용사자 천권 정시야 고알 궁을 합덕 진인야, 즉 비산비야 양백지간 또는 궁을삼풍지간이라고 하는 인천과 부평 사이에 머물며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즉 하늘의 왕인 정도령이 그 해인을 용서하는 사람이라고 하였다. 그리하여 궁을합덕 진인이라고 한 것이다. 오직 해인, 즉 거문고를 정도령만이 용서한다는 말이다. 거문고는 물 위에 떠있는 곳에 있고 또한 모든 것을 그곳으로 옮겼다고 증산상제가 이미 밝힌 것이다. 또한 그 새로 나타난 아이가 거문고를 타게 된다고 밝힌 것이다. 또한 거문고를 뜻하는 글자로 종자가 있는데 이 종자에는 술병, 술그릇 또는 거문고라는 의미와 절이나 교회에서 울려 퍼지는 종소리로 종이란 의미가 있다. 이 술잔, 거문고, 세북인, 종이란 의미가 정도령을 뜻하는 별칭인 것을 알면 예언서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전경을 보면 상제께서 어느 날 공신에게 대천일에 묵은목이 떠있고 가지는 열두 가지, 잎은 삼백육십 잎이 피었으니 뚜렷이 일월이 희도다. 구시월 세단풍 바람잡아 탄금하니 슬프다 저 새소리 귀척도 부려기를 일삼더라 하는 시조 한 수를 외워주셨도다. 그러면 이 시를 보고 어떠한 생각이 드는가? 라고 명산선생이 묻자 한 사람이 대답하였다. 증산상제의 이 시의 내용은 지금까지 앞에서 하신 말씀을 요약하여 마치 결론을 내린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하자 명산선생의 이야기는 계속되었다. 그러면 술병, 술잔, 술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알아보자. 다음은 최순 선생의 탄도유심급이라는 제목의 글 뒤에 제목 없이 실려있는 글이다. 병중 유선주, 가활 백만인, 양출 천년전, 장지비 용처, 무연일개봉, 취산 미역박, 금화 위도자, 수구 여차병. 병 속에는 신선의 술이 있어 가히 백만인을 살릴 수 있는데 천년 전에 빚어내어 쓸 곳을 위해 숨겨 두었는데 부질없이 그 봉한 것을 한번 열면 냄새가 흩어지며 맛도 약해진다. 지금 우리가 도를 따른다면 입을 삼가하기를 이 술병같이 하여야 한다. 즉 천년 전에 신선의 술을 술병에 숨겨 두었는데 이 술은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술이라고 하였던 것이다. 그러면 그 술은 언제 세상에 나오게 되는가? 해월선생 문집 사 권 삼 장 칠 편에 취향 제무하 무지영무천 미신몽 시몽 역공선비선 왕적 초계로 유령잠결연 유어 구걸은 매각세시천. 취증의 이상향이란 무아양에 있다지만 땅에도 없고 하늘에도 없구나. 꿈을 믿지 못하는 것도 현명한 것은 아니며 신선을 두려워하는 것 또한 신선이 아니로세.
왕적이 비로소 길을 열었고 유령이 잠시 서까래를 이었지만 홀로 움속에 술을 숨겨 두었는데 동이 틀 무렵에 드디어 새해에 높이 오르게 되는구나. 왕적은 중국 수나라 말기부터 당나라 초기의 은사로서 자가 무공, 호가 동고자이다. 도연명을 사모하고 한때 관직에 있었으나 후에 사임하고 고향 마을로 돌아와 물가에 오두막집을 짓고 술과 거문고로 스스로 즐거워하며 여생을 보냈는데 그가 주창하는 철학을 보면 도가의 경향을 띠고 있으며 그는 소요하며 멋대로 사는 것을 주장하였다. 자기적인 인생에 대하여 그는 성인은 장수를 위하여 위생 때문에 더러운 것을 피하지는 않는다고 하였다. 그는 또한 말을 기르는 것에 대해서 예를 들어 설명하면서 한 필의 말을 종일토록 무거운 짐을 지우게 하고 또한 풀어놓지 않는다면 결과적으로 말은 피로가 누적되어 죽게 되지만 말을 종일토록 마음대로 뛰어놀게 하면 결과적으로 말은 살이 찌고 건강하게 된다고 한 것이다. 또한 봉황은 산에 깃드는 것을 싫어하지 않으며 어린 용은 진흙 속에 엎드려 있는 것을 수치스럽게 여기지 않으며 군자는 병에 걸릴 것을 두려워하여 청결을 추구하지 않는다고 하였다. 유령은 중국 서진의 사상가, 자는 백윤, 죽림칠현의 한 사람으로 장자 사상을 실천하고 만물을 제동하다 보고 신체를 토목으로 간주하며 의욕의 자유를 추구하였으며 그는 소요자재, 즉 구속됨이 없이 자유로이 소요하며 술을 매우 즐겼다. 또한 저서에는 주덕송이 있으며 생몰년은 미상이다. 이 시 속에서 취향이란 말은 취중의 기분을 일종의 별천지에 비유하여 이루는 말인데 실질적으로는 어디에도 있는 것이 아니며 땅에도 없고 하늘에도 없는 일종의 환각 같은 것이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나 꿈을 믿지 않는 것도 또한 옳은 자세가 아니라고 하였으며 신선을 두려워하고 의심하는 것은 진실로 세속을 벗어난 사람이 아니라고 한 것이다. 즉 신선이 아니라고 한 것이다.
왕적이 취향에 대하여 처음으로 길을 열었고 유령이 잠시 서까래를 이었다고 하였다. 이 두 사람은 일생을 기분 내키는 대로 술과 벗하며 살았으며 진정으로 또한 소요가 부족하다 하며 술통 안에 빠져서 취하기도 하는 사람들이었지만 그러나 술에 취하여 술의 힘을 의지하여 느끼는 별천지는 어디에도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다. 그런데 해월 선생은 술을 숨겨두었다고 하였으며 앞서 왕적이나 유령이 술을 먹고 취하여 이야기하는 일종의 별천지는 다만 별천지의 길을 열고 잠시 서까래를 잇는 정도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라고 전제하며 해월 선생은 술은 아무도 모르게 움속에 숨겨두었다고 하는 것이다. 말하자면 일반 사람들이 먹고 취하는 술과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인 것이다. 일반 사람들이 술이나 먹고 취해서 취중에 느끼는 별천지는 진짜로 별천지가 아니라고 구분을 하는 것이다. 또한 꿈을 믿지 않는 것 또한 옳은 일이 아니라고 하였다. 여기에서의 꿈에 대한 이야기는 일반 사람들이 평소 밤마다 잠을 자다 꾸는 그런 몽롱한 꿈 이야기와는 구분하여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것을 강조하는 말이다. 왜 해월 선생이 이러한 취향에 대하여 어디에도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고 꿈을 믿지 못하는 것 자체가 꿈이라고 한 것인가? 해월 선생의 글을 읽어보면 술 이야기와 꿈 이야기와 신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이다. 그러나 해월 선생의 글 속에 나오는 술 이야기는 왕적이나 유령이 말하는 그러한 단순한 의미의 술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다. 즉 다른 의미의 술이라는 것이다. 또한 꿈 이야기도 그러한 것이니 매일 잠을 잘 때 밤마다 꾸는 꿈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러나 해월 선생이 말하는 꿈 이야기는 믿어야만 하는 것이고 믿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그야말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말이다. 또한 해월 선생의 글 속에서는 특히 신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 신선에 대한 이야기를 의심하거나 두려워하지는 말라고 하는 것이다. 만일에 의심을 한다면 진실로 신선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이며 또한 세속을 떠난 사람은 아니라는 말이다.
다시 말해 해월 선생의 글 속에 나오는 신선에 대한 이야기는 일반 사람들이 말하는 신선에 대한 이야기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다. 신선에 대한 글을 남긴 본인들조차도 신선을 만나본 적도 없고 다만 옛 책이나 또는 전해들은 이야기를 인용하는 정도이고 또한 신선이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쓴 글과 해월 선생이 쓴 신선에 대한 글은 분명 다르다는 것이다. 해월 선생이 신선에 대하여 한 말은 단순히 취중에 나오는 무책임한 헛소리가 아니라는 것이다. 해월 선생은 신선이 미래에 대한 것을 직접 보여주어서 그것을 보고 그리고 기록한다 하였다. 그러나 현실은 아니니 무엇이라고 달리 표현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 꿈속에서 보고 기록한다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러한 배경을 알고 꿈을 꿈으로 여기지 말아달라고 한 것이다. 보통 사람들이 잠을 자다 아무런 의미 없이 꾸는 꿈과는 구분되어야 한다는 말로 믿지 않으면 안 되고 안 믿으면 결국은 어리석은 사람이 된다고 하는 말이다. 해월 선생은 그 술을 움속에 숨겨 두었는데 그 술이 동이 틀 무렵, 즉 새벽에 드디어 세시, 즉 새설에는 그 숨겨두었던 술이 세상에 나와서 높이 오르게 된다고 한 것이다. 즉 세상에 알려진다고 하는 것이다. 그런데 왜 하필이면 새해 설인가? 여기에는 큰 의미가 있는 것이다. 절기로 본다면 세시, 즉 새해설은 입춘절이 되는 것이다. 입춘이란 새해가 밝는 것을 의미하니 지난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는 것이다.